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CU 편의점 삼각김밥 비교 리뷰 영상인데요. 이번에 씨유에서 새로 나온 토핑왕부터 기존에 있던 토핑 두 배 삼각김밥과 일반 삼각김밥까지 총 세 종류의 삼각김밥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감상하세요. 비빔참치 천 원, 콘치즈김볶과 치킨마요는 천이백 원입니다. 다음으로 토핑 두 배 삼각김밥에 참치김볶은 천백 원, 소고기 고추장 천 원, 전주비빔 또한 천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토핑왕의 경우 불고기 전주비빔, 마요계란밥, 참치마요 모두 동일하게 천사백 원을 주고 구매하였습니다. 다음은 삼각김밥의 영양정보입니다. 삼각김밥의 크기를 재는 모습입니다. 삼각김밥을 개봉하는 모습입니다. 삼각김밥을 자르는 모습입니다. 삼각김밥을 먹는 모습입니다.
비빔참치의 경우 대중적인 맛이었지만 뭔가 부족한 맛으로 전체적으로 아쉬웠던 메뉴였습니다. 치킨 마요는 안에 들어가 있는 치킨이 돈가스와 같이 두툼하고 양념과 밥의 조화가 잘 된 메뉴였습니다. 콘치즈 김볶은 콩과 치즈가 들어가 있어 식감이 좋고 김치볶음밥을 연상시키는 맛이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치즈가 늘어나지 않아서 조금 아쉬웠던 메뉴였습니다. 토핑 두배 전주비빔은 일반적으로 알고 있던 전주비빔 삼각김밥보다 더욱 달고 매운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 삼각김밥이었습니다. 토핑 두배 참치김볶은 김치와 참치가 들어가 있어 느끼하지 않았고 참치가 들어간 김치볶음밥을 먹는 듯한 맛이었습니다. 토핑 두배 소고기 고추장은 그렇게 맵지도 안 맵지도 않은 맛으로 소간의 고추장으로 인해 전주비빔과 비슷한 맛이었습니다. 토핑왕 불고기 전주비빔의 경우 불고기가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 식감이 좋았고 매콤한 불고기가 들어간 비빔밥을 먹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참치 마요는 기존에 있던 참치 마요보다 참치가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 식감이 좋았고 밥에 간이 잘 배어 있어 밸런스 있게 먹은 삼각김밥이었습니다. 마요 계란밥은 약간은 밍밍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잘게 들어가 있는 햄으로 밸런스 있게 먹은 삼각김밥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저희가 준비한 CU 삼각김밥 리뷰 영상은 끝이 났는데요. 오늘도 재밌게 감상하셨나요? 그럼 오늘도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